안녕하십니까, 바인뉴스 시청자 여러분. 4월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온 바뉴행입니다. 이번 달도 힘차게 계속해서 Miracle Beginning! 여러분들의 모든 순간을 바인그룹이 응원하겠습니다. 따뜻해져가는 날씨만큼 따뜻하고 포근한 소식들로 준비된 오늘의 바인뉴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바인그룹 ESG 슬로건 발표 소식인데요. 슬로건은 대한민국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다, 상상코칭입니다. 이번 슬로건은 대한민국 청소년들의 어려운 상황을 공감하며 코칭을 통해 학습뿐만이 아니라 인성까지 다루는 교육으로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돕겠다는 코칭 철학이 담겼습니다. 사회적 가치를 실현해 나가는 바인그룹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구성원들의 공동체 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한 사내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나를 위한 나보다 우리를 위한 내가 되자 라는 슬로건으로 팀과 조직 안에서의 개인의 성장이 시너지를 일으켜 더 큰 성과와 목표를 이룬다는 것인데요. 바인그룹 구성원들의 하나 되는 모습 기대해주세요. 이어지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코칭교육 계열사 동아세상 에듀코의 이상상 코칭이 온라인 학원인 e학원을 오픈했다는 소식입니다. e학원은 기존의 이상상 코칭이 지닌 1대1 수업과 학원의 장점만 모아 1대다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온라인 학원 e학원은 단순히 실시간으로 수업을 시청하는 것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실시간 질문과 함께 판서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상 코칭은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온 오프라인을 넘나들며 언택트 시대에 최적화된 수업으로 학생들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바인그룹의 또 다른 교육계열사 쏠루트 유학사업단의 2022 캐나다 뉴질랜드 여름 캠프 소식입니다. 쏠루트 유학사업단은 2014년 1월부터 다양한 영어권 국가의 캠프를 진행해왔으며 코로나 직전인 2020년 1월까지 1,050여 명의 청소년 캠프 참가자를 배출해왔습니다. 이번 2022 캐나다 뉴질랜드 여름 캠프는 백신 접종을 완료한 만 12세 이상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국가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3주 동안 현지 홈스테이 가정에서 생활하고 출국부터 쏠루트 유학사업단의 인솔자가 함께하며 참가자들을 관리하고 네이버 밴드 앱을 활용해 학부모들과 소식을 실시간 공유하여 체계적인 관리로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캐나다 여름 캠프는 영어 레벨 테스트를 통해 반을 나누어 ESL 수업을 진행하고 캐나다의 다양한 교과 과정을 활용해 교내 야외 활동을 하는 일정으로 학습은 물론 주말 데이 투어로 토론토 CN타워 견학, 블루제이 야구 경기 관람, 나이아가라 폭포 여행 및 캐나다 원더랜드 관람 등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테마도 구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한국과 계절이 반대인 뉴질랜드에서 겨울을 느끼고 주중에는 학기를 진행 중인 오클랜드 북부 소재 학교에서 현지 학생들과 정규과정 수업을 통해 학습하고 주말에는 투어로 양쇼, 호빗마을 세트장, 레인보우 앤츠 놀이동산 등을 방문하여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학 캠프로 새로운 경험이 궁금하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쏠루트 유학을 통해 문의 및 상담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바인뉴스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오늘도 특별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별 소식을 전해줄 바뉴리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율입니다. 오늘도 출연하게 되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반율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그럼 이 텐션 그대로 특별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특별 소식은 바로 4월 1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 바로 만우절 소식입니다. 매년 4월 1일은 가벼운 장난이나 그럴듯한 거짓말로 재밌게 남을 속이는 날인데요. 거짓말뿐만 아니라 청개구리처럼 반대로 행동하기도 하며 온오프라인을 넘나들며 유쾌한 장난을 쳐놓기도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오늘따라 잘생겼다는 말을 많이 듣는 반율이는 왠지 슬픕니다. <laughs> 여러분, 혹시 만우절의 시작은 어디인지 아시나요? 만우절이 탄생한 곳은 프랑스인데요. 프랑스에서는 만우절날에 속은 이들을 일컬어 Poisson d'avril, 4월의 고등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는 당시 4월의 고등어가 유독 잘 낚이더라는 것에서 유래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오늘 몇 사람을 낚으셨나요? 아니면 혹시 잘 낚인 고등어가 되셨나요? 오늘은 왠지 고등어가 먹고 싶습니다. 저 반율이랑 함께 하실 분! 오오오오오.